이재명 대통령이 본인 재판이 관련된 사건을 계속 개입한다고 신동욱 의원이 분노 폭발한 것 같네요. 그걸 정성호 장관은 이재명 편들고 있으니 장관 신분이 대통령 변호사인 줄 아나 봅니다.
대통령이 개별 재판에 이렇게 나서가지고 검사들을 감찰하라고 하는 것이 이게 정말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우리 대통령 이것만 그런 게 아니잖아요. 항소 포기 이전에도 검찰의 기계적 항소 안 했으면 좋겠다. 9월 30일 얘기하고 두 달 뒤에 실제로 항소 포기해서 본인 재판 아니지만 본인과 직접적으로 관련 있는 대장동 재판 항소 포기됐어요. 이런 식으로 재판 과정 전반과 사법부의 판단에 대해서 대통령이 가이드라인을 주고 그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민주당이 움직이고 그걸 실제로 재판정에서 실행되는 이런 과정들을 지금 국민들 다 지켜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장관님 정말 이거 이렇게 하시면요. 이재명 대통령 재판이 지금 굉장히 많잖아요. 관련 재판들이. 본인 재판은 중단됐습니다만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끈끈이 이렇게 하시면 이재명 대통령 스스로가 범인임을 자백하는 겁니다.